주시면 돼. 그렇지, 알았죠? 이 누님은 벌써 날 보고 반했네 벌써. <laughs> 저는 박수만 많이 쳐주면 돼요. 예, 그래. 물건 안 사신 분 있으면 손 들어보셔. 다 사셨지? 아, 다 사셨구나. 어, 그래 저는 여기 또 울어. 어, 그래요. 어, 아무쪼록 이렇게 우리 연산면 그래 또 이렇게 홍보 공연차 왔으니까 못해던 잘하던 그냥 열심히 박수만 쳐주면 돼요. 알았지라? 대답이 현찮다. 알았지라? 그렇지. 야, 이 누님은 야 그러다 뒤로 자빠질 뻔했네. 이 의자만 아니면 앉은뱅이가 요즘은 그래도 시식이야. 그죠? 옛날에는 막 이 등받이가 없어가지고 야 그럼 절로 자빠지고 그랬는데. 예. 근데 나는요 사실 뭐 이 인물이 사실 못생겼어요. 이 달마처럼 똥똥하니 애새끼가 못생겼는데 이거 하나는 내가 권장해. 얘는 좋아. 그러니까 우리 고장난 우리 누님들 걱정하지 마. 이따가 만지고 싶으면 한 번씩 만지고 싶다 하면 내가 만져드릴 테니까. 예, 그래 아주 힐링도 되고 좋아요. 저는 달마품바입니다. 차렷 경애. 아이 그냥 들어가야 되겠다. 박수 소리가 시원찮아서. 자, 달마품바입니다. 경애. 함성이 없다. <laughs> 뭐 하나 준비됐으면 나가주세요. 차렷 경애. 자, 세월에 던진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으. 으. 앉으셔, 거기 앉으셔. 앉아서 구경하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주고 가버린 사랑 모래 위에 발자국처럼 언젠간 지워지겠죠. 사랑 파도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가슴에 묻지 말아요. 이렇게 박수를 열심히 쳐줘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아싸! 디디디디따 디디디디. 가슴에다 묻지 말아요. 어차피 잊을 거라면 그냥 세월에 던져버려요. 날 주고 돌아선 사람 모른 이의 발자국처럼 언젠간 지워지겠죠. 사랑은 파도가 추억은 바람이 하나씩 지울 거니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가슴에는 묻지 말아요. 세월에다 던져버려요. 차려 정중하게 경례. 야, 그나저나 박수 소리는 그럭저럭 쓸만한데 함성이 안 나오네. 노래는 <laughs> 아이 또 자빠져 누님. 예, 우리 여 저리 저 사촌 누님이요 짜고 왔어. 어, 우리 함성을 너무 세게 질르지 말라고 그랬잖아. 조금씩 질르라 그랬잖아 누님. 너무 세게 질러가지고 이거 목이 쟁겨가지고 캥캥거리시네 그래. 어, 이따가 내가 가서 맛있는 거 소고기 사드릴게. 어? 어, 그냥 질릴 대로 많이 질르셔. 이런 데 나와서 야 그리고 함성도 질르고 노는 거예요. 그죠? 어, 그럼 신나게 노는 거지. 그럼 뭐 이런 데 와가지고 그냥 인상 팍 찡그리고 있으면 뭐래. 인상은 집에 가서 찡그리셔. 어? 그래서 이런 데 <laughs> 신나고 웃으시고. 이 형님 다리 너무 쩍 벌리고 있으면 그게 한쪽으로 쏠리니까 나도 형님만큼 커요. 그거 너무 그렇게 쏠리게 하지 마라. 나도 이 형님이 너무 벌리고 있으니까 불안해 죽겠네. <laughs> 어? 이게 가짜라고 엿을 얼마나 먹었는지 얘만 지랄나게 커졌어. <laughs> 자, 그럼 이제 여기 오신 분들 연습 삼아 박수 세 번 시작.
박수 안 친 분이 한 분도 안 계시네. 그렇지. 이렇게 박수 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이 또 내가 주면 오는 정이 있어야 되잖아. 그죠? 여러분들이 주는 건 박수뿐이 없어. 어? 그리고 또 필요한 물건이 있으면 각설이들이 파는 건요, 진짜 다 좋은 물건들만 파니까 안심 놓고 사셔. 어? 삼만 원짜리 다 마, 이, 아니요. 누님은 내가 사지 말라 그랬 사라 그랬잖아. 어? 몇 번짜리를 사놨는지 몰라. 어. 근데 집에 갈 때 아직 안 되셨어? 어, 그 놀다가 이따가 열 시에, 열 시에 끝나니까 그때까지 박수 많이 치셔. 알았지나? 자, 다음 곡 준비됐으면 나가주세요. 차렷 경례 나갑시다. 동전 인생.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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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바람 끝자락 매달려 흘러간 청춘. 음악 조금 올려. 돈이 겁나 값어치 약한 동전 같았던 내 값은 그 누가 알까. 자존심 내 목숨보다 더 사랑한 지난 날 아픔 속에 늘.